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뭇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 37편의 후반부로 악인과 의인의 삶을 대조하면서 의인의 삶을 선택하고 의인의 삶을 살라는 권면입니다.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사람은 의인을 가리키는데 여호와께서 의인의 걸음을 정하신다는 겁니다. 걸음을 정하신다라는 말은 미리 다 결정해 놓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지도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에게 갈 바를 명하시고 가는 길을 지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의인의 행보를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지도를 받아가면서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빗나갈 수 있고 실패하거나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또 살아가는 도중에 역경과 시련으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4절에 보면 의인은 그렇게 넘어진다 하더라도 아주 엎드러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의인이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 인간적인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습니다. 다만 의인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지도해 주시고 연약함으로 넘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도와 보호를 받으며 넘어지기는 하지만 완전히 망하지는 않는 것, 이것이 의인이 누리는 복과 은혜입니다. 25절에서는 시인이 오래도록 보았던 경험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언제나 은혜를 베풀어주고 꾸어줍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넉넉히 돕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자손들까지 복을 받더라는 겁니다. 이 또한 의인이 누리는 복과 은혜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27절에 권면을 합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원히 살게 되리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의롭게 살아가는 성도를 버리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악인들은 끊어지고 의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습니다. 땅을 차지하면서 거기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영원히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30절 31절에 보면 의인의 입에는 지혜와 정의가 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 말씀이 있어서 실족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실족한다라는 말은 죄된 길, 악한 길로 가는 것을 뜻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의인은 죄된 길, 악한 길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입술에 지혜와 정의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의인입니다. 그런 의인은 실족하지 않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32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은 악인과 의인의 대조적인 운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의인들을 엿보아서 늘 죽이려고 합니다. 또 악인들은 나뭇잎이 무성한 것처럼 그 세력이 큽니다. 그에 비해 의인은 악인에게 위협을 당하고 위태롭습니다. 억울하게 고발을 당하기도 합니다. 현재의 상황을 보면 악인은 계속 승승장구할 것 같고 의인의 미래는 어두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재판자리에서 정죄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의인들을 구원하시고 환난 날에 요새가 되어주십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악인들은 다 멸하시고 없애버리십니다. 잎이 무성한 나무가 뿌리채 뽑혀 없어져 버리는 것처럼 다시는 악인들이 땅에서 보이지 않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 대신에 의인들로 하여금 땅을 영원히 차지하게 합니다.
한마디로 악인들의 미래는 끊어지고 의인들의 미래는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37절, 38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37절, 38절 있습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아멘. 여러분, 의인의 미래는 평안합니다. 그러나 악인의 미래는 멸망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이렇게 된다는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창조주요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악인과 의인이 뿌린 대로 거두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의인의 미래는 소망과 생명이 되는 것이고 악인의 미래는 절망과 파멸이 되는 겁니다. 이를 알고서 우리는 언제나 의인의 편에 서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웃에게 은혜를 베풀고 나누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악을 떠나고 선을 행해야 합니다. 입으로 지혜와 정의를 말하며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여호와를 바라면서 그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온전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반드시 밝은 미래가 열리는 겁니다. 나아가 자손들에게까지 복이 미치는 것입니다. 이를 잘 기억하시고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의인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밝은 미래를 우리 자신과 우리 자손의 세대까지 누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때문에 악인들의 미래는 파멸과 멸망이요 의인들의 미래는 평안과 영광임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끝을 볼 줄 알게 하시고 미래를 볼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언제나 의인의 길에 서고 의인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 의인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씀 따라서 의인의 삶 언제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롭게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 누리게 하시되 우리 자신과 우리 자손의 세대에 이르기까지 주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 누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다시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는 성도들 하나하나 주목하여 보시고 하나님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겸손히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갈 때 주의 백성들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